안녕하세요, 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빨강 요정 루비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칠십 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애들이 레이철과 커스티가 이제 해변에 놀러가서 신나게 놀고 있는데 그곳에는 바닷가와 어울리지 않은 검정 색깔의 항아리가 있었습니다. 그 항아리를 열어보니까 빨간 색깔 루비라는 요정이 나오는데요. 그 루비는 이제 우리나라, 우리 무지개색 마-, 나라가 위험에 처했어. 지금 색깔들이 다 이-, 없어져, 없어지고 납치돼서 이제 너희들이 나를 도와줘야 돼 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레이첼과 커스티는 도와주게 되는데요. 그 도와주는 이야기는 다음 오렌지라는 어, 주황요정 오렌지라는 편에서 오렌지를 살리고 민들레 편에서 민들레를 살리고 그렇게 이야기가 흘러가고 여기서는 루비를 첫 번째로 살리게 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루비가 요, 빨강 요정이라는 것이고요. 둘째, 다른 요정들도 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아직 얘네들이 다 잡혀갔다는 것이고요. 둘째, 레이철과 커스티가 항아리를 발견해서 레-, 이 빨강 요정을 살려줬다는 것입니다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살릴 수, 아니, 구할 수 있을지 궁금하고요. 둘째, 무지개 나라, 무지개색 나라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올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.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, 이 시리즈에 대해서 더 자세히 읽어봐야겠습니다. 책 소개하기엔 여러분, 여러분도 빨강 요정 루비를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이야기를 더 자세히 알고 이 시리즈까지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